일반 상식 이십 문제입니다. 풀어볼까요? 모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무슨 수단이나 방법으로라도 목적만 이루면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모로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옆쪽으로. 악어는 알이 부화하는 과정에서 이것에 따라 암컷과 수컷이 결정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온도. 미국에서 겁쟁이를 달개 비유하는 데서 이름이 유래된 것으로 어느 한쪽이 양보하지 않을 경우 양쪽 모두 파국으로 치닫는 극단적인 게임을 말합니다. 그야말로 이판사판의 극단적인 상황이 연출될 때 떠오르는 표현인 이것은 무엇인가? 치킨 게임. 손 없는 날은 혼례, 이사, 개업 등 택일의 기준으로 삼는 우리나라 전통 민속 신앙의 하나로 이것 없는 날이란 뜻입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악귀. 통상 이, 삼 년을 단위로 직장을 자주 옮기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신조어로 보통 고액 연봉이나 경력 개발을 위해 이직을 하는 사람들을 무엇이라 하는가? 자포핑족. 이날은 동지 후 백오 일째 되는 날로 양력으로는 사월 오일 무렵입니다. 설날, 단오, 추석과 함께 사 대 명절 중에 하나로 일정 기간 불의 사용을 금하며 찬 음식을 먹는 이날은 무엇인가? 한식. 외국인들의 채팅이나 홈페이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채팅 용어로 롤은 무슨 뜻인가? 키읔키읔키읔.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시작된 이외교는 중국이 관계 발전을 위해 상대국에 이를 보내는 외교입니다. 중국에서만 생식하는 희귀동물인 이것은 무엇인가? 판다. 에어컨 발명한 사람은 누구인가? 윌리스 캐리어. 문장 부호의 이름이다. 반점 콤마라고도 하며 어구를 나열하거나 문장의 연결 관계를 나타낼 때 문장에서 끊어 읽을 부분임을 나타낼 때 쓰는 말은 무엇인가?
쉼표. 이천 년대에 이르러 한국 영화계는 천만 관객 시대를 맞는 놀라운 성장을 나타냈다. 한국 영화 사상 처음으로 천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는 무엇인가? 실미도. 사람들이 필요성을 인식하면서도 시설이 들어섰을 때 끼치는 여러 가지 위해적인 요소로 인하여 근처 지역에 들어서는 것을 꺼리는 현상은 무엇인가? 님비 현상. 귤 겉껍질 안쪽에 그물 모양으로 생긴 하얀 섬유질로 식이섬유, 비타민씨와 비타민 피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 귤락. 부질없다는 대수롭지 아니하거나 쓸모가 없다 의 뜻이다. 이 말의 유래가 된 장소는 어디인가? 대장간. 조선시대 지금의 만우절과 비슷한 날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날은 궁궐 사람들이 임금님에게 가벼운 거짓말을 해도 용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날은 언제일까? 첫눈이 내리는 날. 무속음악에서 유래한 즉흥적인 민속 기악 합주곡으로 신방곡 신방곡으로 불리는 이 음악은 무엇인가? 시나위. 로댕의 대표적인 조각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조각은 원래 지옥의 문이란 조각품의 일부분이었는데요. 생각하는 사람의 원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시인. 지구 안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천연수소를 부르는 이르는 명칭으로 암석과 물이 반응하면서 저절로 생기는 수소는 무엇인가? 골드수소. 이것은 영화에서 존경의 표시로 다른 작품의 주요 장면이나 대사를 인용하는 것을 이르는 용어이다. 프랑스어로 존경, 경의를 뜻하는 이 말은 무엇인가? 오마주. 다이어트 기간 동안 먹고 싶은 것을 참고 있다가 십이 주에 일 회 혹은 정해진 기간마다 일 회 정도 먹고 싶은 음식들을 먹는 방법은 무엇인가?
치팅데이. 펭귄이 다니는 중학교는? 냉방중. 몇 문제 맞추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